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이천이십이 베이징 동계올림픽에 참가한 한 러시아 선수가 충격적인 폭로를 했습니다. 사진 속 장면은 러시아 대표로 중국에 입국한 후 양성 판정을 받아 격리 중인 발레리아 바스네초바 선수가 올린 사진입니다. 러시아 바이애슬론 팀 선수인 바스네초바는 에스엔에스에 닷새 동안 먹은 식사라는 글과 함께 중국이 제공한 도시락을 올렸습니다. 이것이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에게 제공되는 식사라니, 아무리 격리 중이라고는 하지만 육류로 추정되는 흰살 고기와 함께 까맣게 탄 음식까지 도시락 용기에 담겨 있었고, 이 사진을 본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바스네초바는 사진과 함께 이런 글도 올렸습니다. 위장에 탈이 났다. 배가 아프고 매일 울고 있다. 너무 힘들다. 배가 너무 고파서 고기 대신 기름덩어리를 모두 먹어야 했다. 몸무게가 줄면서 뼈가 드러나고 있는 상태라며 덧붙였습니다. 이에 바스네초바 선수가 식중독에 걸린 것 아니냐는 우려의 댓글이 줄을 이었습니다. 중국의 위생을 생각한다면 충분히 식중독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독일 노르딕 복합경기 선수 에리크 프렌첼 역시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은 이후 격리된 호텔에 대해 방이 너무 작고 비위생적이며 식사 제공이 제때 되지 않았다며 공개적으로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격리된 선수들만이 아니라 대회 운영 전반에 걸쳐 불만과 비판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영국의 일간지 가디언은 더 이상 눈물도 나지 않는다. 항의 빗발치는 베이징 올림픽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실었습니다. 이 기사는 각국 관계자들의 격정적인 목소리를 소개했습니다. 독일 스키팀 감독은 엄청난 강풍 속에 견뎌야 하는 선수들에게 지금 주는 음식은 음식도 아니다라며 강력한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미국 스키 대표팀은 아예 봉지 파스타와 같은 캠핑 음식을 따로 준비하기도 했습니다. 독일, 스웨덴 등의 선수들은 보통 이런 동계 스포츠 대회에서는 대회 조직위가 선수들에게 따뜻한 뷔페 음식을 제공하는데 중국은 딱딱하고 찬 음식만 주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렇게 최악의 환경을 제공하자 외신들은 집중적으로 보도했고 중국은 올림픽을 통해 특수는커녕 망신만 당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러시아의 바스네초바 선수가 올린 사진에 전 세계 네티즌들은 의문의 댓글을 남겼습니다. 혹시 저 충격적인 비주얼의 흰살 육류는 치킨인가? 설마 치킨을 저렇게 조리해서 주는 건 아니겠지라는 반응과 함께 다시 한번 과거 평창올림픽 당시 선수들이 줄을 서서 먹었던 한국 치킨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지금 인터넷에서는 사 년 전 평창 동계올림픽 당시 선수촌에서 제공한 식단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당시 많은 선수들이 역대 올림픽 사상 평창에서 최고의 대우를 받았다고 극찬했을 정도로 평창올림픽 선수촌 식단은 환상적이었습니다. 평창 선수촌 식단에는 백팔십여 명의 전문 요리사들이 상주해 사백이십여 가지 음식이 뷔페식으로 제공됐습니다.
이십사 시간 운영됐으며 하루에 제공되는 음식 규모는 칠천 인분이었습니다. 식단 역시 각 나라 선수들의 다양한 식성을 고려해 월드, 아시안, 한식, 할랄 등 여섯 가지 스테이션으로 운영했고 그 가운데 외국인들이 가장 좋아한 음식은 잔치국수, 비빔밥, 잡채, 김밥이었습니다. 당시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은 선수들 사이에서 음식에 대한 민원이 단 한 건도 나오지 않은 것은 이번 올림픽이 처음이라고 극찬할 정도였습니다. 선수촌 또한 푹신한 침구류에 따뜻한 온돌바닥, 비디오 게임, 브이알 등 놀이시설이 있었고 치과를 포함한 의료시설과 네일숍, 안마존 등 부대시설이 다양하게 마련돼 대회 기간 선수들의 생활 만족도를 높였습니다. 특히 평창올림픽의 진정한 승자는 한국 치킨이라는 외신 보도까지 나올 정도로 평창올림픽에서 치킨은 가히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습니다. 선수나 스태프들이 한국 드라마나 영화 등을 통해 접한 치킨 맛을 보기 위해 숙소 근처 치킨집을 찾았고 그 맛에 감탄했습니다. 덕분에 선수촌 옆 치킨집은 문전성시를 이뤘습니다. 이 같은 열기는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방송사 폭스뉴스는 미국인들이 즐겨 찾는 한국 치킨을 소개했습니다. K푸드의 인기가 높아지면서 미국 내에서 한국 치킨의 인기가 덩달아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비비큐 치킨은 현지에서 가장 먹고 싶은 한국 음식으로 소개됐는데 비비큐는 글로벌 외식업 전문지 네이션스 레스토랑 뉴스에서 발표한 미국 내 가장 빠르게 성장한 외식 브랜드 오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가 지난해 뉴욕과 파리, 베이징 등 주요 도시 주민 팔천오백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외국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한식 메뉴는 한국식 치킨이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뒤이어 김치, 비빔밥, 떡볶이 등의 순이었습니다. 이렇게 모두의 입맛을 사로잡은 한국식 치킨의 인기 비결은 다른 나라에서는 맛볼 수 없는 핫한 양념 덕분입니다. 한국의 전통 장인 고추장과 함께 고춧가루, 마늘과 설탕이 들어간 소스는 프라이드 치킨만 먹어봤던 외국인들에게 색다른 감동을 선사했다는 평입니다. 한국식 양념 맛은 호주까지 점령했습니다. 현지 미디어에서 케이에프씨를 코리안 프라이드 치킨으로 바꿔 언급할 정도로 한국식 치킨 붐이 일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경우 현지 최대 일간지가 고추장, 간장 등으로 만드는 한국식 치킨 레시피를 소개하면서 현지 한류 팬들의 폭발적 반응을 이끌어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치킨이 이번 베이징 올림픽에서 더욱 주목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번 베이징 올림픽 선수단장으로 윤홍근 제네시스 비비큐 회장이 참가하면서 치킨 한류에 대한 관심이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윤 회장은 이 년 넘게 대한빙상경기연맹 회장직을 맡아 후원했고 대한빙상연맹 회장 자격으로 올림픽에 참석해 남다른 동계 스포츠 사랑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윤 회장의 선수단 지원은 단순히 마케팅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당시 이 년 넘게 관리단체로 지정돼 천덕꾸러기로 취급받던 대한빙상경기연맹의 회장직은 아무도 맡으려 하지 않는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난파 직전인 빙상연맹의 수장으로 취임해 연맹 정상화와 베이징 동계올림픽 준비에 온 힘을 기울였습니다. 그만큼 동계 스포츠에 대해 진심이 느껴지는데요. 실제 황대헌, 이준서 선수에 대한 편파 판정으로 논란이 심각해지자 윤 회장은 곧바로 기자회견을 열고 아이오씨 위원장을 직접 만나 항의할 것이며 다시는 국제 빙상계와 스포츠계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강구하겠다고 격앙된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윤 회장은 올림픽 개막 전부터 금메달을 딴 선수에게는 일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겠다는 파격적인 후원도 약속했습니다. 특히 올림픽에서 메달을 못 따더라도 국민들에게 감동을 준 선수라면 포상하겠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스포츠는 사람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주는 것이 가장 큰 목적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분명 준결승전에서 일 위로 통과했음에도 어이없는 판정으로 실격당한 황대헌 선수에게도 포상의 기회가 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올림픽에 참가한 선수들은 올림픽이란 무대에 서기 위해 자국에서 피나는 경쟁을 통과해야 했으며 어린 시절부터 이 무대 하나만을 바라보고 연습해온 선수들입니다. 이들의 노력과 피땀 어린 열정을 생각할 때 더 이상 중국의 편파 판정은 없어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